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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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오늘 무슨 일 때문에 가족사진 찍게 되셨어요?
<laughs> 오늘요, 저희, 저희 이제 애들 아버지 생신이라고 손녀부터 시작해가 손자, 손녀, 며느리, 딸, 사위 그냥 전부 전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. 전부 다들 오늘 유쾌하게 즐겁게 아주 아버지 생신 지냈습니다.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, 오늘.
너무 놀랬죠. 뭐, 어.
네, 근데 우리 여기 와 보니까 의상이랑 어, 모든 게 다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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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주니까 놀래버렸어요, 그냥.
아이고, 뭐 화장까지 해, 화장까지 해주잖아.
예, 예, 예.
아, 뭐 옷이건 뭐 다 해줘서 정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. 옛날에 꿈도 못 꿨어요. 음. 그거보다도 더 좋은 거는 우리 가족의 환한 미소를, 우리 오늘 이게 담뿍 담은 미소를 그대로 한 게 제 생일에는 가장 최고의 선물이었고, 아, 우리 가족들의 환한 그, 어, 아주 그 기쁜 얼굴들과 웃음소리가 아, 진동할 때 너는 너무 행복했고, 내 생일 선물로 생애 이렇게 좋은 선물은 정말 정말 귀하고 소중한 선물은 처음입니다.
맞아요, 맞아. <laughs>
이렇게 좋은 추억을 어, 만들어준 우리 사랑이야기 팀에게 감사드리고, 아, 나는 너무 오늘 정말 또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번에 저희 아버님 생신을 맞이해가지고 정말 많은 사진관을 알아봤거든요. 그런데 이곳 사랑 이야기는 어, 원스톱 서비스로 모든 게 진행되다 보니까 저희가 사실 이렇게 사진, 사진을 찍으려면 뭐 의상이라던가 헤어, 뭐 메이크업 모든 거 준비할 게 너무 많은데 이곳에서는 준비할 게 전혀 없었어요. 전부 다 원스톱으로 준비가 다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가 정말 편리하게 이용했습니다, 이번에.
네, 저도 저희 와이프가 그냥 가자고 해서 따라온 이제 보통의 남편인데 어, 와서 보니까 여기서 같이 저희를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또 준비되어 있는 환경들도 그렇고 많이 신경을 써주시는 것 같아서 음, 사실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부모님 또 저희 가족분들 아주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하루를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저희 아버님도 너무 좋아하셨고요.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게 쉽지 않은데 정말 예쁜 추억 만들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주변에도 이렇게 스튜디오 활용할, 이용할 일이 있으신 분들 계신다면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음.
어, 이제 일단은 가족들이 이제 다 같이 모인 게 되게 오랜만이거든요. 그래서 할아버지 생신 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너무 일단 즐거웠고, 그다음에 또 이제 가족 사진 찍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좀 긴장도 많이 됐는데, 또 앞에서 찍어주시는 또 사진 기사님이 또 재밌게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어렵지 않게 또 재밌게 잘 좋은 추억 쌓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처음 찍은 가족사, 가족사진 촬영이라서 별로 기대하지 않고 왔는데 막상 촬영해보니까 재밌어가지고 내년에도 또 와서 촬영해보고 싶어요.
어, 일단 가족들이 다 같이 일단은 모여서 가족 사진 찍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즐거웠고, 또 이제 모여서 이렇게 하하호호 이렇게 웃으면서 또 좋은 추억 쌓는 게 또 저에겐 또 재밌었고 또 좋은 추억이었습니다.
어, 가족들과 함께 사진 찍을 때가 하하호호 웃으면서 제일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
어, 일단은 여기 왔을 때 뭐 헤어 메이크업도 다 해주시고 또 의상도 되게 종류별로 다양하게 다 준비가 돼 있어서 찍으러 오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몸만 오면 되니까 일단 그게 너무 좋았고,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뭐 할머니 생신 때 아니면 뭐 부모님 생신 때 같이 또 와서 재밌게 또 사진 찍고 이렇게 가고 싶습니다.
처음 왔을 때는 어색했지만 새로운 옷을 입어보면서 사진을 촬영해보니 점점 재밌어졌던 것 같아요.
어, 저는 맨 처음 이제 가족 사진 찍는다고 해서 좀 옛날 그런 뭔가 고리타분 분위기 속에서 가족 사진을 찍을 줄 알아, 알았는데 이렇게 오고 나서 보니까 되게 의상도 다양하고 좀 신세대적인 그런 분위기 속에서 가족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나중에 친구들이랑 같이 온다면 좀 우정 사진을 같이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, 친구들이랑.
사랑 이야기
사랑 이야기
사랑 이야기 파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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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이야기로 오세요.